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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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운세의 총운은 실천 모드입니다. 갖고 다니는 휴대용 거울에서 어렵지 않게 자신이 웃고 있는 모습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미소가 절로 지어질 만큼 기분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으며 자신의 일에 있어서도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주변의 격려나 조언이 쏟아지는 날로 자기 스스로의 한 단계를 발전시킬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좋은 일이 있어도 안 좋은 일이 있어도 웃을 수 있다면 일단 좋은 것이겠지요. 아주 큰 행운이 따르지 않아도 웃음을 가져다 줄 수 있는 행운이 따를 것입니다. 결국 오늘은 그냥 웃는 날이라는 거네. 어, 형 하나 밀만하지 않나? 그냥 끝났네. 이건 바론에서 좋았다 그래도 얘들아. 잘 싸웠네. 아, 다 왔다 금지. 아, 아직 멀었어. 한 걸음 한 걸음이 멀어요 지금. 아, 다 왔다 금지. 다 왔다 금지. 아니야 아니야. 아, 다 오지 않았어. 어, 준내 멀어. 그냥 삼만 년 걸려. 어, 다 오지 않았어. 이거 삼만 년 걸려. 어, 삼승? 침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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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해. 돈 상대로 근데 우디르 별로 안 좋은데? 그냥 할까? 나 우디르 one tool 맞는 것 같긴 해 솔직히 말하면. 지금 근데 확실히 우디르 빼고는 다 막 지금 이 느낌처럼 자신감 있는 건 아니라서 우디르 중심으로 하는 게 맞긴 한 듯. 제발 이 판도 던져줘. 이 사람 좀 그 좀 되게 공격적인 스타일이란 말이에요. 이 판도 조금만 머리 박으면서 해줘. 이거 하지 말자. 렌가 있다. 그쵸? 이쪽 부시 렌가 생각 한번 해주고. 도란검인 것도 인정, 인지해야 되고. 요즘 근데 생흡톤 뚫기 좀 빡세더라. 확실히 근데 고정 체력 드니까 되게 든든하다. 야, 고체가 좋구나. 역시 액체보다는 고체였어. 일 렙 인가 보다, 그죠? 일 렙 이 특은 뭐냐면은 알알 안 쓰면 돼요. 안 찍고 있었나 보다 그냥.
와, 이게 살아? 아, 아쉬운데? 착취 도는 거 딱 기다려서 평타 때렸는데 피가 찼네? 아씨, 아쉽다. 이건 하지 말걸. 이게 성체랑 고체가 육 레벨부터 차이가 확 벌어져요. 이게 육 레벨부터 차이가 확 벌어져가지고 좀 체감이 많이 되긴 해. 우디르 같은 거 하는 입장에선 그래요. 아, 아무튼 도방 아니라 잡을 수 있었는데 좀 못했다. 이거는 유충 먹고 한라인도 할만한가? 아, 유충이래. 그 꿀, 꿀레면 먹고. 난 조금 손해보긴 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뭐 좋아요. 그냥 저거 그냥 근데 어 그냥 무조건 아프다 생각하시면 돼요. 궁 오래 비비는 각 나오면 웬만하면 져. 여기서 닌탑에다가 바미까지만 나오면 레넥톤한테 지는 턴은 없거든요. 내가 진짜 여기서 레넥톤한테 코어가 반 코어 이상 차이 나는 거 아니면은 닌탑 바미 동코어면 무조건 이겨요. 이겼죠.
적에게 당했,
와, 이게 죽어? 아, 플 썼어야 됐다고 이거를? 어이, 잠깐만. 더블유가 왜 안 돌아갔냐. 아, 자.
아군이
완전 간발의 차였다 이거. 실수
아군이 당했습니다.
실수를 해도 딜교환이 안 되는데 이거는?
적에게
와, 이게 안 된다고 진짜? 와, 이거 에반. 어, 잡았다. 와, 잠깐만. 이게 안 된다고? 대포 평타 딱 들어가면서 잡은 것 같은데 구도 보니까. 와, 근데 이거 너무 아쉽다. 그냥 깔끔하게 잡는 거라 생각했는데 아, 자꾸 한 대 차이로 지네. 근데 이제 님바덤 나와가지고 이제부터는 솔직히 질각이 없다 보시면 돼요. 딜교환 개바르죠.
적을
이러면 레넥톤 인생 끝났고 깨진 것 같은데, 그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각성이 없어가지고. 아, 너무 아파. 너 잘 모르는 거나 우디르 각성에 대해서. 그래, 근데 우디르를 이해하려는, 이해할 수 있는 사람 자체가 많지 않은 건 사실이야. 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인정할 건 인정해야만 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예, 이거는 이 탈출 안 했으면 죽었을 것 같아요.
포탑이 파괴
떡더브로는 못 버텨가지고 이거 타임라인 잘라야 되는데. 아, 이거 애매하다 게임이. 잠깐만요. 그래 너무 정박이야 임마. 이 피어도 지금 흐웨이이거든. 옆에 아무것도 없다 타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 적이 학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야, 존나 세네 카이사. 렝가 없었으면 이겼겠다. 렝가까지 뛰어오는 게 좀 아쉬웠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왜 이렇게 기싸움을 많이 하는지 모르겠어. 그냥 그 패배를 인정하면 되는데 패배를 인정하질 않아.
킬. 소환사
왔다 얘들아. 그래.
패배.
지지? 아쉽네요. 아, 패배 좀 인정하지. 그랬으면 이겼을 것 같은데. 레넥톤 봐. 이거 처음에 좀 땄다가 이제 말리니까 바로 패배 인정하잖아. 타워에서 안 튀어나오잖아 그냥. 아이고, 반갑습니다. 닥터스톤 같이 보기는 인정이거든요. 안녕하세요. 닥터스톤 같이 안 보기 유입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그럼 또 야무지게 어, 같이 안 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수입, 수염 유입이에요. 예, 반갑습니다. 근데 수염 유입은 진짜 있는 것 같아. 내가 보기엔 진짜 있는 게, 아니 방제에 이, 이 며칠 수염 이거 며칠 차 이거 쓰고 나서부터 예, 좀 많이 늘었어요. 근데 진짜 님들 저 면도 한 얼굴 보면 진짜 깜짝 놀랍니다 진짜.
놀랄 게 있냐고요? 아, 이게 근데 사람이 진짜 이 개, 개 더럽다가 이, 이 깔끔해지는 거 있잖아요. 그거 틱톡 쇼츠, 어? 그 살짝 그거 있어요. 막 그 거울 보면서 막 뭔가 좀 찐따처럼 입고 있다 갑자기 막 깔끔하게 하면서 그 하는 그런 이제 쇼츠 그거 있는데 그런 느낌으로다가 어, 될 것 같아요. 완숙파라고요? 아이, 완숙은 좀 그런데. 완숙은 너무 퍽퍽하지 않아? 근데 뭐 취향이니까요, 그죠? 저는 완숙 싫어하는 편. 근데 너무 반숙이라 그것도 싫어요. 노른자가 너무 안 익은 것도 싫어. 적당히 익은 노른자. 좀 이제 수란 스타일로다가. 감옥을 보낸다죠. 그건 너무하잖아요. 라면은 그냥 계란 풀어버린다고? 그것도 나쁘지 않죠. 아이고, 위메시님 천팔백 원 오늘도, 아이고, 오늘 또 어떤 영상이 기대가 됩니다. 기대가. 오야. One another ever.
필요 없어. 그대와 나의 눈빛을 말해주는 걸. 말하지마 아무 말도
근데 나는 딴 거보다 <laughs> 완숙이 두 개 나란히요, 씨. 아무튼간에 저는 솔직히 말하면은 이제 그 춤 잘 추는 사람들 보면 되게 신기한 것 같아. 나는 뭔가 좀 따로 놀아요, 몸들이. 난 이 손가락 다루는 거 말고는 자신 없어요. 이지각님이래요. 이지금님. 이지각. 이지각 댄스 리액션 모음. 역으로 또 코어 차이가 좀 나면은 내가 진짜 개후드를 팰 수 있는 상성이라.
정체된 프레임 죽은 거나 다름없다.
끝이죠? 돈 돌리지 말지. 아씨. 이런 많이 못 태우겠다. 근거리 세 마리까지만. 텔포 타고 오겠죠? 뭐야, 집 안 찍었어? 왜지? 이번 라인까지 확실하게 밀어넣고 라인 좀 태우면서 다음 라인부터 당기는 구도로 갈게요. 솔직히 정글 있으면 다이브가 깔끔하긴 한데 이걸 두 대를 쳐맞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무조건 땡겨지겠죠. 지금 정도 피면 일라 입장에서 어 이거 할만한데? 생각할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피 깎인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우디르가 지금 져서 살리는구나. 이 느낌, 이 인상을 주는 게 중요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대포에 죽겠는데? 아야, 일단 좋아요. 라인도 뭐 적당히 홀딩 되겠죠? 이러면은 적당히만. 뭐 무조건 홀딩 되는 건 아니니까 집 빨리 갔다 옵시다. 야, 대포 먹었으면 닌탑이었겠네. 닌탑 나오는 거 조금 중요하긴 한데 괜찮아요? 뭐지? 왜 천가봇이야? 우디르 처음 보나? 매칭 어떻게 잡힌 거야 이거? 잠깐만. 이번 라인에 죽이는 구도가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좋죠. 자꾸 죽을게. 슈, 좋은데? 이길만 한 것 같은데 이러면? 아, 근데 폭을 못 먹었다. 아, 이건 좀 아쉽다. 이거 라인 트페가 단 한 개도 안 받게 하려고 그런 거예요. 그냥 단 한 개도 안 받게 하려고. 그냥 포스라인 잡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라 촉수한대 맞았나 보네. 원래 딜 계산상 빠져나가면서 죽이는 각이라 생각했는데 딜 조금 부족한 거 보니까 촉수 한 대를 맞았나봐. 이걸 와? 아니 이걸 왜 와 트페야? 너 진짜 미쳤어? 뭐라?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위에 게 진짜였어? 그나마 다행이다. 아니 나 이거 그래 뭐 트페 오면은 이 대일 돼. 근데 이 정도로 많이 올 줄은 몰랐는데? 아, 그래서 핑 찍은 거야? 네, 레넥톤 핑은 그냥 아 이거 트페 온다 이, 이 의미라 생각했는데 몇 명이야 도대체 이게. 아, 근데 샤코까지 데려갈걸. 아, 이거 샤코까지 데려갔으면 이득이었는데 조금 아쉽네요. 일단은 일라랑 레넥톤은 체급이 맞는 듯. 그래가지고 이거 톤이 일라오이랑 라인 서면은 죽을 수도 있겠다. 나는 근데 트페랑 안 맞는데 헤르메스가 없어가지고 트페는 못 죽여요.
당했습니다.
내가 저지를 뻔한 일을
아쉬워. 나 이거 못, 못 싸워주는데?
날뛰고 있습니다.
우디르가 안 좋은 것도 안 좋은 건데 뭐라고 해야 되지? 그러니까 이제 상대들이 너무 많이 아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아. 좀 살짝 픽이 그 정보의 불균형 one tool이라서 우디르 킬각 자체가 알면 안 당해요.
파괴했습니다.
이게 뭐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알면 안 당해 이거. 어, 모르면 죽어야 돼. 근데 우디르 지금은 근데 나름 괜찮아요. 지금은 할만해. 지금은 그냥 내가 우디르 잘하는 법 알, 알면 돼요. 나만 잘하면 되는 느낌 요즘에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진 것 같은데. 타워 못 때렸나? 아, 타워 한 대만 때려주지 죽더라도. 괜찮아, 이득 본듯?
서즈
나이스. 이거는 그냥 내가 빠졌어야 됐나 보다. 약이 아니라 지금은 좀 좋아요. 지금은. 나 최근 전적 우디르 개질이긴 해. 그니까 리안드리를 올릴 수 있는 판이면 되게 좋아. 이 리안 절망 빌드 이게 되게 좋아가지고 제가 이걸로 요즘 점수 되게 많이 올렸거든요. 직스가 그냥 죽더라도 타워 때리고 죽었으면 이겼는데 직스가 살라 그래서 내가 죽었어. 근데 괜찮아, 한탄 이겼으니까. 나, 나 어차피 제압 빠져가지고 얼마 되지도 않아서 괜찮긴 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브라움 죽여야 될 듯?
학살 중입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개빡치네 진짜. 혈아볼라.
다 잡았네. 이 판 원래 일라오이가 성장이 적당히 올라오면은 치감 한 개 올리면 좋은데 치감 갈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일라오이 그냥 딜찍노 당한다. 그냥 딜찍노 당해. 근데 bottom 차이 미드 차이로 지는 거는 요즘에 잭스 같은 거 말면은 말고는 해결이 안 돼요. 그냥 그렇게 지면 아, 아 지는구나 받아들여야 돼요. 어쩔 수 없어.
위하여 양의 정력, 멧돼지의 정력, 분노의 폭풍을 맛봐라.
적을 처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단 좋아요. 미드 원딜 없이 이긴 느낌이네. 일라가 진짜 개망했어요. 근데 일라오이가 좀 쉬워. 우디르로 여유롭기만 하면 돼요. 일라가 딜 들어오는 게 되게 일반적이에요. 엄청 일반적이야. 그래가지고 이게 딜 계산이 되게 잘 되는 편이라 내가 일라 상대로 당황만 안 하면은, 그러니까 이만 안 끌리면 되거든요. 일단 좋았다. 면도하는 거 아쉽다고요? 좀 이제 깔끔하게 살아야지 그래도. 무슨 소리예요 억까 니은. 님들아, 어, 아직 첼 안 달았어요. 한참 남았어요 지금 님들아. 근들갑 하지 마세요. 나 요즘 이긴다는 생각하고 게임을 하도 많이 져가지고 못 이기는 것 같아. 어, 마인드를 바꿔나가자. 뭐야, 우디를 뺏겼다고? 잠깐만. 비상! 아, 미드 아닌데. 아씨, 아닌데 이거. 좆됐다. 얘는 안되겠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Think twice. Motherfucker, think twice.